유월 이십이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과 큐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아멘. 오늘 새삶가족 성경 읽기는 시편 십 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으로는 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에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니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너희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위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무릎으로 세워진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이십일 일 동안 저녁 기도회를 통하여 주님께서 부어주시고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더욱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불씨가 살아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을 쫓아서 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새벽 제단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무릎 꿇는 주의 백성 위에 주님의 크신 손으로 함께하시고 동행하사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와 세우신 언약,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간의 저녁 기도회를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오늘부터 드디어 다시 새벽 기도회를, 그리고 특별히 이제 이 층에서 같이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새벽 기도회와 큐티를 통해서 저녁 기도회의 뜨거운 불씨가 끊임없이 더욱 불일 듯 일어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어, 유월 큐티는 신명기 말씀을 같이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먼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간단히 먼저 알려드리자면, 일단 신명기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람들은 요단강 앞까지 도착한 상태입니다. 광야 사십 년을 이제 마치면서 요단강 앞에 도착해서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주는 설교, 고별 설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가 그동안 출애굽 이후에 광야 사십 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회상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어, 전에 들었던 이야기가 또 나오네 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대상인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은 출애굽 이 세대입니다. 출애굽 이 세대라는 것은 이제 이스-, 이집트에서 출애굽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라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태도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잖아요. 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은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광야에서 죽게 만드신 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 일 세대라고 불려지는 그 불순종한 사람들은 광야 동안에 다 죽고, 이제 광야 여정 가운데 새로 태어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출애굽 이 세대거든요. 그 출애굽 이 세대가 하나님께서 그동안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다 모르기 때문에 모세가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깨우쳐 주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해 주는 것이죠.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접하면 조금 더, 아, 모세가 이런 마음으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교훈을 주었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하시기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 혹은 호렙산이라 불리는 곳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사건에 대한 회상을 담고 있고, 그래서 직접 경험하지 못했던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십계명은 이런 환경 가운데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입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십계명의 주된 내용이 오늘 본문 사 절부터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우리가 십계명의 제이 계명이라고 부르는 내용까지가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십계명에 대한 설교를 시작하면서 서론격으로 먼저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오늘 좀 중요하게 다룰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일 절부터 삼 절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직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일 절을 여러분께서 같이 읽으시면서 알 수 있으셨던 것 같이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에게, 출애굽 이 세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야 여정 가운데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규례와 법도, 즉 율법을 들어야 되고 배워야 되고 지켜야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시내산, 오늘 본문에서는 호렙산이라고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받았던 하나님께서 주셨던 십계명, 이 율법은 사십 년 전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사십 년 후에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인 사람들에게도 너희들도 역시 하나님께서 사십 년 전에 주셨던 그 십계명 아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아래서 배우고 지키며 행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 우리가 누굽니까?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출애굽 이 세대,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출애굽 이 세대, 그들은 시내산의 하나님의 임재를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라고 지금 그 앞에 있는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에 대한 부연 설명을 삼 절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삼 절에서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래요. 조상들과 세운 게 아니래요. 그럼요. 이어서 보시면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십 년 전에 출애굽을 경험했던 사람들 뿐만 아니라 사십 년 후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영원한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언약을 받았던 시대에 그 당시의 사람들, 시내산 앞에 모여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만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말씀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사십 년 후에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모세가 말하면서 지금 여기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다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명령은 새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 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우리 누굴까요? 청주 새삼교회에서 함께 새벽을 지키고 큐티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과 세우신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 절 말씀이 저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누가 세운 것입니까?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시대를 초월해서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십 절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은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영원 이후에, 사실 우리는 지금 수천 년이 지난 백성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천 년이 지났지만 모세와 맺었던 그 언약이 동일하게 살아있는 우리, 지금 여기에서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영원하신 복, 우리를 향한 복들도 여기에 흘러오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와 맺었던 언약이 지금 우리, 살아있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시내산이고 여기가 호렙산이어서 모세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 십계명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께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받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섰던 모세와 같은 입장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진노, 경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또 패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에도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 그 사랑이 우리와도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던 예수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던, 목숨까지 내어주셨던 그 사랑, 그리고 신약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될 권면들, 그 길들, 그것도 역시 우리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왜 연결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 영원한 말씀이 오래전에, 수천 년 전에 모세에게 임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임하고, 그리고 그 모든 복이 우리에게 흘러가며 모든 길을 끊임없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여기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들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삼 절 말씀이 저는 너무 좋은 것이 이 성경에 있는 모든 복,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주신 모든 약속들, 이 약속이 지금 살아가는 우리와 연결되는 말씀 같은 거예요. 모세가 친히 말하잖아요. 옛날에 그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여기 너희들 위한 말씀이다. 그래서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들이 우리에게 연결되는 아주 귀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구약과 신약의 모든 내용들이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우리에게 복이 흘러오고 우리도 살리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 안에 역사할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그 말씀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영원한 언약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다윗, 베드로, 바울, 모든 하나님의 약속을 누렸던 모든 사람들이 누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주님의 백성들을 향한 은총과 사랑의 말씀들이 우리에게도 흘러가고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길을 가르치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개인 기도 시간에는 음, 지난 주일 설교 스티그마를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러면서 생기는 스티그마, 흔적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생명수 샘물로 닦아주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예수의 흔적이 쌓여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QT 내용처럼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나와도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그 말씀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층 유아실 화물이 배송되는 날입니다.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다음 세대를 위한 공간들이 잘 구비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